저는 사업을 시작할 당시에 심사숙고해서 하나의 강의를 수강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생각해보면 그 강의가 아니었으면 저는 아마 이렇게 빨리 성장할 수 없었을 겁니다. 강의를 수강하는 것은 돈과 시간을 바꾸는 거래입니다. 저는 돈을 투자하여 1년 이상의 시간을 아꼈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 강의는 아무런 지식도 기반도 없는 초보 사업가에게 단기간에 매출을 경험하게 해주는 역할을 거의 완벽하게 서포트해주는 강의였습니다. 여기까지는 이 영상을 보시는 대표님들과 저의 이야기가 별로 다를 것이 없을 겁니다. 하지만 이후 저는 그 경험을 토대로 제가 경험한 방식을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저만의 사업 방식을 만들어 나가기로 결정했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수강한 강의의 방식이 저와는 맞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됐기 때문입니다. 많은 대표님들께서 저와 비슷한 경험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매출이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왠지 나와는 맞지 않은 옷을 입은 느낌. 그리고 그런 느낌이 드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이전에 하던 것을 무작정 반복하고 계시진 않은가요? 하지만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아직도 제가 들었던 강의를 초보 사업가분들께 추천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그 강의와는 완전히 다른 길을 가지만 당시에 저처럼 사업 기반이 없고 지식이 부족하며 의지가 박약한 초보 시절에는 확실하게 이정표를 잡아주는 강의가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이죠. 이처럼 모든 사람들에게 다 좋은 강의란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상황이 다르고 생각이 다르며 결정적으로 강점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의 강점을 나의 사업으로 만드는 과정, 이것이 바로 가치 있으면서도 지속성 있는 사업을 만드는 핵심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나만의 제품을 만들기 원하는 분들을 돕는 그리팅이고요. 오늘의 주제는 강의를 들어도 매출이 나오지 않는 이유입니다. 자, 강의를 많이 들어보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아무리 좋은 강의를 듣는다고 해도 의미 있는 매출이 나오는 분들은 10% 정도뿐입니다. 같은 강의를 듣고 같은 방식으로 제품을 세팅하고 같은 광고 기법으로 광고를 돌려도 신기하게 대략 10% 안팎만 성과가 나오고 나머지는 전혀 성과가 없습니다. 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A라는 대표님이 있습니다. 이분은 이커머스에 대한 지식이 전혀 없고 이제까지 이와 비슷한 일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이 심사숙고한 끝에 강의를 수강하고 이제 배운 대로 실행을 하는 단계에 와 있습니다. 아무래도 경험이 전혀 없다 보니 가르쳐준 그대로 하는 방법 이외에는 다른 방법을 전혀 떠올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배운 것을 그대로 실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매출이 급상승하는 행운을 만나게 됩니다. 자, 이제 여기 B라는 대표님도 있습니다. 이분은 이커머스 강의를 듣기 전에 이미 혼자서 여러 방식으로 도전해본 경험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매출이 전혀 나오지 않아서 결국 고민 끝에 강의를 하나 듣기로 결정합니다. 그렇게 듣기 시작한 강의가 이제까지 총 3개였고 이번이 4번째 수강입니다. 다행히도 지금까지 들었던 수업으로 드디어 매출을 경험해본 적은 있지만 이후 아무 이유 없이 매출이 떨어진 후로는 전혀 나아지지 않아서 계속해서 강의를 들으며 새로운 방식을 시도해보고 있습니다. 새로운 방식을 시도할 때마다 아, 이건 정말 되겠다라고 생각하며 기존에 본인이 하던 방식에 새로운 방식을 추가하는 형태로 나름대로 열심히 자신만의 사업 방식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B 대표님이 첫 번째 수업 때 배웠던 방식은 시스템의 허점을 이용하여 매출을 올리는 방식이었고, 논리적으로는 이해가 가지 않지만 이게 매출이 나오는 것을 직접 눈으로 봤기 때문에 일단 따라해봤습니다. 하지만 초보라서 너무 적은 돈을 투자했고 그래서인지 아무래도 매출 규모가 너무 적었습니다. 배운 대로 매출 규모를 늘리려는 시도는 계속했지만 품절이 되고 나서 제품 노출이 나락으로 가는 상황이 반복되다 보니 이 방식으로는 더 이상 희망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태어나서 처음으로 매출도 경험해보고 월에 1,000만 원 매출까지 달성하고 나니 정말 뿌듯합니다. 하지만 이제 매출이 다시 주저앉고 더 이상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아 다음 강의를 찾아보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찾은 두 번째 수업은 첫 번째 수업과 방향이 좀 달랐습니다. 아무래도 이 방식이 좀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이제 두 번째 수업에서 배운 방식을 적용하여 난생 처음으로 대출도 받고 투자 규모를 늘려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운이 좋게 한 제품이 얻어 걸려서 아주 큰 매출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정말 제대로 배운 것 같습니다. 얼떨결에 강사 유튜브에 나가 매출 인증도 해보고 정말 세상을 다 얻은 것 같습니다. 그렇게 엄청난 매출을 경험한 뒤로 나름 자신감도 생기고 방법도 터득한 것 같아서 다음 제품에 아주 과감한 투자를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총 집결시킨 정말 완벽한 시도입니다. 성공이 눈에 보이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애석하게도 완전히 망했습니다. 무엇이 잘못됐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래도 이 강사의 방식은 너무 위험한 것 같습니다. 잘 될 때는 엄청나게 매출이 나오지만 또 안 될 때는 완전히 답이 없습니다. 이 무렵에 유튜브를 보다가 세 번째 강사의 영상을 보게 됩니다. 이거다 싶어서 부랴부랴 세 번째 강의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강의에서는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배웠던 것을 다 무시하고 세 번째 강사가 가르쳐준 방법으로 더 큰 투자를 하게 됩니다. 이 방법은 다행히도 성과가 나옵니다. 역시 좋은 강의를 들으면 매출이 상승하는 것 같습니다. 부지런히 다음 제품을 준비하여 출시해보지만 애석하게도 여기서 또 결과가 좋지 않습니다. 두 번째 강의처럼 완전히 망한 것은 아니지만 매출이 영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제 광고비가 과다 지출되어 판매가 돼도 마진이 없습니다. 이제 다시 유튜브를 찾아보면서 내 매출을 더 올려줄 강사를 찾아봅니다. 내가 아직 모르는 것이 있고 그걸 알려줄 강사만 찾게 되면 매출이 분명 상승할 것 같은데 다음 강사를 찾기가 매우 힘듭니다. 그러다가 우연히 강의 후기가 아주 좋은 강사를 만나서 유튜브를 정주행 해봤더니 이제까지 내가 하던 방식과는 또 다른 방식을 가르쳐주는 분입니다. 정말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네 번째 강의를 결제합니다. 확실히 이 강의는 뭔가 다른 것 같습니다. 강의를 듣다 보니 내가 아는 내용과 서로 상충되는 내용이 좀 있습니다. 아무래도 강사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다행히 그 부분은 내가 아주 잘하는 부분입니다. 나는 이제 경험도 좀 있고 무엇보다 아주 똑똑한 사람이기 때문에 남의 말을 무턱대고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까지 내가 경험해온 것들 중에서 효과가 좋았던 것들은 그대로 가져가고 효과가 없었던 것들만 이 강의 내용으로 교체합니다. 이제는 안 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네 번째 강사의 방법과 나의 지금까지 경험들이 합쳐진 완벽한 방식이 탄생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 문제가 있습니다. 이번에도 매출이 나오지 않으면 이제 완전히 자본금이 말라버리기 때문에 약간 방어적으로 제품을 준비하기로 했습니다.
네 번째 강의를 듣고 정말 도전해보고 싶은 제품이 생겼으나 현실적으로 자금이 부족하여 단가가 저렴한 제품으로 테스트를 해보고 싶습니다. 어차피 배운 대로 하는 거지만 딱 한 가지 부분만 내 경험에서 나온 통찰력으로 교체한 거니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역시 강의에 쏟아부은 돈이 있어서인지 나름 매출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 광고비 문제는 여전히 나를 따라다닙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시원한 매출이 나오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같은 강의를 들었던 대표님이 월 매출 1억을 달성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정말 염치 없지만 그 대표님을 찾아가서 어떤 제품으로 그런 매출이 나왔는지 물어봅니다. 그리고 그 대표님이 알려준 제품은 내가 하려다가 단가 때문에 포기했던 바로 그 제품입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정말 밤에 잠이 안 옵니다. 내가 했어야 됐는데 비싸다고 도전하지 않은 것이 너무 후회됩니다. 결국 내 제품은 그대로 매출이 하락했고 다시 살릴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총 4개의 강의를 들었지만 결국 첫 번째 강의를 들었던 직후와 달라진 것이 없습니다. 유튜브에 있는 강의는 전부 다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요? 자, 어떤가요? B 대표님의 이야기는 사실 여러 강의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꾸준한 성과를 내지 못하셔서 결국 제 특강에 찾아오신 한 대표님의 이야기를 각색한 이야기입니다. 결국 이 대표님은 제 강의를 수강하지 않으셨고 지금은 이커머스를 그만두시고 다른 일을 하고 계십니다. 과연 이 대표님은 어디서부터 무엇이 잘못된 걸까요? 자, 먼저 이 A 대표님과 B 대표님의 가장 큰 차이는 A는 경험이 부족해서 배운 것을 정말 그대로 따라해봤고 B는 배운 것을 그대로 따라하지 않고 자신의 경험에 강의 내용을 접목하여 나만의 사업 방식을 만들어봤습니다. 자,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무슨 일이든 처음에는 나의 경험과 의견을 완전히 배제하고 새로운 방식을 그대로 따라해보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새로운 기술을 배울 때 거의 예외 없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미 잘하고 있는 사람의 레시피를 전수받아 일단 수정 없이 그대로 경험해보는 것. 이 과정은 사실상 필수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것이 이제까지 자신의 경험해온 방식을 고수하면서 다른 방식을 접붙이면 될 거라고 믿는 겁니다. 그러나 이런 방식은 사실상 처음부터 내가 잘못 만든 구조물에 예쁜 인테리어만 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이 방식은 결국 내가 실패한 방식과 크게 다르지 않게 비슷한 시나리오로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커머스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착각 중에 하나가 바로 이커머스는 배우면 즉시 할 수 있을 거라고 믿는 겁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오늘 하루 종일 용접 유튜브를 보고 나서 내일부터 당장 용접사로 일할 수 있을까요? 그건 불가능합니다. 아무리 많은 영상을 봤다고 해도 이제부터 그걸 직접 수련하는 과정 없이는 절대로 좋은 용접사가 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유독 이커머스는 배우면 즉시 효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사업 초반에는 몰랐던 것을 배우고 적용하는 것만으로도 의미 있는 변화가 생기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런 형태의 변화는 아주 빠르게 경쟁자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분명히 내가 시도하던 당시에는 나만 시도하던 방식이었을지 모르나 금세 모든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방식이 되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쿠팡 판매 페이지에 붙이는 쇼츠를 들 수 있겠습니다. 처음에는 쇼츠를 붙이는 것만으로도 좋은 결과가 나왔으나 이제는 모든 사람들이 쇼츠를 붙이고 있기 때문에 이 방식은 더 이상 특별한 방식이 아닙니다. 배워서 즉시 효과가 나는 방법은 아주 빠르게 그 효과가 사라집니다. 그 이유는 내 경쟁자들이 쉽게 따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때 두 가지 갈림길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또 다른 쉽고 간편한 방식을 찾아보는 방법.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쉽고 간단한 방법을 찾는 것을 멈추고 시간이 걸리지만 확실한 차이를 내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당연하지만 이 세상의 모든 중요한 것은 사실 즉시 효과가 나지 않습니다. 내가 그날 배워서 당장 긍정적인 효과가 나기 시작했다면 그건 아주 빠르게 그 효과가 사라진다는 의미와 같습니다. 우리 경쟁자들은 바보가 아니기 때문이죠. 자, 그럼 우리는 대체 어디에 우리의 시간을 투자하고 어떤 방식으로 이 쓰러져가는 사업을 다시 일으킬 수 있을까요? 다음 영상에서 그 힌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방식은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방식이 아닙니다. 이커머스로 누구나 월천 벌던 시대는 이제 완전히 끝났습니다. 무한의 경쟁자들이 존재하는 공급 과잉의 시대에서 경쟁자들보다 압도적인 실력을 갖추고 도저히 따라할 수 없는 나만의 제품을 만들기 원하는 분들을 위해서 항상 더 좋은 영상을 업로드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럼 구독은 이미 하셨을 테니 좋아요와 알림 설정만 눌러주세요. 매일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